자, 오늘 이제 십이월 이십사일입니다. 뭐 저희가 어제 말씀드렸던 이 박효준 선수, 일단 기분 좋은 소식부터 다시 말씀을 한번 좀 간단하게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행히도 이제 디에프에이, 피츠버그로부터 디에프에이 된 다음에 보스턴이 이제 waiver claim을 통해 이제 트레이드를 통해서 이제 다시 데려가게 됐다라는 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보스턴의 사십 인 로스터에 포함이 됐기 때문에 이제 사십 인 로스터 밖으로 벗어나서 뭐 마이너리그 계약을 맺는다던가 뭐 한국 복귀한다던가 이런 걱정은 당분간 덜게 된 박효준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뭐 일단은 보스턴 레드삭스에서 백업 역할로 또 이제 메이저리그 이, 이 액티브 로스터 진입에 다시 또 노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놓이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박효준 선수가 새로운 팀을 찾게 됐다라는 거 굉장히 좀 다행인 상황인 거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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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오늘 역시 핵심 주제는 애런 저지 그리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에 대한 얘기입니다.
맞습니다. 사실 이 애런 저지 선수가 며칠 전에 이 자이언츠랑 협상하기 위해서 샌프란시스코 근처 공항에서 이제 포착이 됐단 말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주변 팬들이 막 물어봤어요.
그렇죠.
오! 여기 뭐 계약 협상하러 오신 거예요? 막 이러니까 아, 그냥 친구 만나러 왔어요.
음.
<laughs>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근데 누구나 다 알잖아요. 이제 애런 저지 선수가 확실히 지금 이제 자이언츠와도 기-, 긴밀하게 또 이제 이 계약에 대한 논의를 나누고 있다라는 소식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음. 자, 올 시즌 저지 같은 경우에는 육십이 홈런을 때려내면서 아메리칸 리그 홈런 신기록을 새로 갈아치웠죠.
음.
아, 그리고 자이언츠는 저지의 고향팀이자 또 자, 이 저지 선수가 어렸을 때부터 가장 좋아했던 선수 베리본즈의 팀 아니겠습니까?
그쵸. 베리 본즈랑 리치 오릴리아 선수를 또 보고 자란 정말 찐 자이언츠 팬이었다고 합니다.
음. 그렇죠. 올 시즌 아메리칸 리그 엠브이피를 수상하면서 정말 천문학적인 몸값이 예상되는 저지인데, 뭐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자이언츠 같은 경우에는 그런 저지를 영입하는 데 있어서 돈 제약이 없다 이런 말을 하기도 했었으니까.
음. 그래요. 최근에 올 시즌에 뭐 샌프란시스코가 지난해 백칠 승을 거두면서 정말 성적은 좋았지만 올 시즌에는 이제 포, 버스터 포즈도 은퇴를 하고 뭐 팔십 승대 승률 굉장히 또 지난해에 비해서는 많이 성적이 낮아졌고 또 스타도 없었던, 어, 팀이었니만큼 예전에 이 메이저리그 삼십 개 구단 전체에서 이십구 위 했을 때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때보다도 오히려 평균 관중이 적게 들어왔다. 이 스타 부재에 대한 지금 심각성을 프런트가 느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저지 선수 영입에 있어서 돈은 문제가 아니다 라고 이제 선언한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애런 저지와 이제 자이언츠 사이에서 이제 협상의 진전이 있었다는 소식이 들렸죠. 음.
음, 그리고 이제 다음 주 안으로 공식 계약을 제안할 것으로 보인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주 안에 이 윈터 미팅이 이제 현지 시간으로 십이월 육일에 열리거든요.
그렇지. 음.
십이월 초에 열리는데 이 윈터 미팅이 열리기 전까지 협상이 마무리가 된다. 보통은 이런 최대어 같은 경우에는 삼월까지도 이 계약이 늦어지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 십이월 전에 계약이 빵빵 터졌던 이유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아, 씨비에이 협정을 앞두고 사실 두 노사 간의 사-, 관계가 좋지 않았었고 직장 폐쇄 내지는 파업이 우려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계약이 빨리 일어났지만 보통 에프에이 계약이 본격적으로 터지기 시작하는 거는 윈터 미팅 때부터란 말이에요.
직장 폐쇄 때문에. 음. 음.
근데 그거 거기까지 가기 전에 미리 계약을 하겠다? 이거는 저지와 논의가 아주 잘 이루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이언츠가 사실은 이제 저지 선수 영입을 위해서 뭐 돈적인 부분, 이 계약적인 부분으로도 접근하고 있지만 좀 마음적으로 아 진짜 이적을 한번 선택해 볼까 이렇게 어, 접근하고 있는 부분이 이 스테판 커리에게 연결을 시켜주면서 Bay Area, 그 이 샌프란시스코 지역의 스포츠 스타로 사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를 좀 이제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음. 음.
이렇게 또 연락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죠. 이 스테판 커리 하면은 누구입니까? 엔비에이 최고의 스타이자 이 샌프란시스코 기반의 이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의 에이스 아니겠습니까?
음.
정말 미국에서 어마어마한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선수인데 이 커리와 저지를 접선시켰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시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이 저지 선수가 만약에 자이언츠로 이적하게 된다면 너도 이제 커리처럼 이 지역의 스타가 될 수 있어.
음.
스포츠 스타가 될 수 있어. 뭐 이미 뉴욕 지역에서 최고의 인기 스타이지만 동부에서도 최고 스타, 그리고 서부로 넘어와서도 최고 스타가 될 수 있다라는 걸 좀 어필하려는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렇죠. 일단 최근에 이제 양키스가 저지에게 오퍼한 총액이 밝혀졌었죠.
음.
삼억 삼천칠백만 달러를 오퍼했다는 소식인데 팔 년 계약이라고 했을 때는 연평균 무려 사천이백만 달러에 육박하는 계약이었습니다.
그래요. 이것도 사실은 이 양키스 입장에서는 굉장히 진심이 담긴 오퍼라는 생각이 드는데 일단 에런 저지는 요거보다 더 받고 싶어하는, 그리고 또 다른 구단의 조건을 들어보고 싶어하는 그런 입장인 거는 뭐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이번 주에 다저스 역시 이제 저지한테 첫 오퍼를 날렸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헥터 고메스 기자에 따르면은 이억 천사백만 달러 규모의 제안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렇습니다. 아직 계약 기간이 드러나지는 않았는데 이 헥터 고메스 기자가 사실 이제 남미 쪽 위주 이 비트 라이터긴 합니다.
음. 음.
이 남미 쪽 선수들의 정보는 뭐 많이 맞추는 선수이기는 하지만 미국 쪽은 다소 이 갸우뚱하긴 하지만 어쨌든 이억 천사백만 달러, 이게 계약 기간이 오 년이면 연평균 사천이백팔십만 달러, 사 년이면 오천삼백오십만 달러 가량이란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다저스가 딱 선호하는 그런 금액 아니겠습니까?
음.
계-, 계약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뭐 연도가 나오진 않았지만 저는 사 년 계약이 아닐까 하고 추정을 하고 있기는 한데요.
음.
일단 저지는 거절을 했다는 거는 이 연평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총액을 높게 생각한다는 걸 여기서 알 수 있는 거죠.
그쵸. 계약 기간도 이제 중요하다.
음.
그러니까 다저스가 예전에 뭐 저희가 다저스가 영입할 수도 있지 않을까 얘기를 했었던 게 하퍼한테 사 년 일억 팔천만 달러의 제안을 진짜 넣어본 적이 있었었잖아요.
음. 그렇죠.
그때 당시에도 조금, 어, 좀 의아한 분들이 계셨었던 것은 같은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하퍼가 필리스와 십삼 년 삼억 삼천만 달러에 계약하지 않았습니까?
음.
이 계약 지금 사 년이 지난 시점에서 지금 다시 하퍼가 에프에이로 나갔을 때 어, 구 년 일억 사천오백만 달러 주고 계약할 수 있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조금 나이가 어리고 이 앞으로의 향후의 이 행보에도 자신감이 있다면 다저스의 이런 단기 고액 계약을 받아들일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음. 그렇죠. 저 근데 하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팀의 프랜차이즈로 끝까지 뛰다가 은퇴하고 싶은 마음이 더 강했던 걸로 알고 있고, 또 이제 저지 같은 경우에는 하퍼처럼, 하퍼는 만 이십육 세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는데 저지 같은 경우에는 만으로 서른이 넘은 상황에서 지금 에프에이 자격을 얻었기 때문에 두 선수의 나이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저지가 사실 단기 고액 계약을 맺을 가능성은 높지 않았어요.
음, 그쵸. 그래요. 일단 저지 측에서도 가볍게 이 요 얘기는 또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음,
이 최소 팔 년 그리고 연평균 사천만 달러 이상을 원하고 있는 저지 선수이기 때문에 이 앞으로 다저스가 정말 저지를 영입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기간을 늘리는 건 좀 어쩔 수 없는 그런 이제 수순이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음, 음. 그렇죠. 근데 이제 재밌는 게 있죠. 이때 당시에 어, 하퍼 계약을 좀 얘기를 해보자면은 이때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가 하퍼 영입을 노리고 있었거든요.
아, 우-, 저희 자이언츠도 이 거의 삼억 불 넘는 그 계약을 던져주려고 했었단 말이에요.
어, 어.
근데 그때도 다저스가 쏙 가가지고 야, 사 년 계약은 어때? 이러면서 가더니 지금 이제 저지 영입하려고 하니까 어 저지 때도 쇽 가가 야, 사 년 계약은 또 어때? 또 이러고 있으니까 이게 또 약간 견제하려는 의도가 아니겠느냐.
그렇죠. 에, 라이벌 팀인 자이언츠가 조금이라도 이제 비싸게 잡기 위한 의도가 아닐까 하는 의심이 되기도 하는데, 사실 이 정도 금액에 하퍼가 왔더라면 이 다저스 입장에서는 개이득이니까 뭐 그런 의도로 좀 진심이 담긴 오퍼가 아니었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비싸게 사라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뭐 애런 저지의 가능성에 이 케이스에도 아마 진심이 어느 정도는 또 담겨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음, 그래요. 음,
어쨌든 이 샌프란시스코의 자이디 사장 지난 십일 일이었죠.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단장 미팅에서 그 얘기했습니다. 재정적인 측면에서 데리고 오질 못할 에프에이는 없다.
음, 그래요.
돈 문제 아닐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예, 협상 역시 이제 구단주 차원에서 사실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요, 네.
어, 샌프란시스코는 다들 아시, 아시다시피 이제 구단주가 컨소시엄을 맺어서 이제 의장 형태로 이루어지는데, 현재 회장인 베어 회장도 그렇고 자이디 단장 사장도 그렇고 캐플러 감독까지 이제 구단 수뇌부들이 다 영입에 진심인 상황이거든요.
그래요. 같이 나와서 애런 저지와 저녁 식사를 함께 했다고 하니까 얼만큼 또 진심인지 전력을 다하고 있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작 피더슨 선수까지도 지금 장외 응원전을 또 펼치고 있는데 에스엔에스, 개인 에스엔에스 스토리에 유니폼을 합성한 애런 저지 선수의 사진을 올리면서 구십구 번이 박힌 자이언츠 유니폼 대기 중이다.
음, 음.
너만 오면 고. 약간 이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사실 근데 양키스가 아무래도 이 애런 저지가 양키스 프랜차이즈 스타 아니겠습니까? 본인이 이제 성장한 팀인 만큼 양키스를 떠나기 위해서는 양키스보다 월등하게 좋은 오퍼를 해야지 자이언츠로 올 가능성이 높은데, 사실 양키스의 오퍼가 적지 않은 금액인 거는 샌프란시스코 같은 경우에는 캘리포니아에 속한 주이기 때문에 주세가 뉴욕주보다 훨씬 비싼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양키스가 삼억 삼천칠백만 달러를 지금 저지한테 제시했다는 게 밝혀졌잖아요. 그랬을 경우에 샌프란시스코가 삼억 육천만 불을 제시를 해도 사실 비슷하거나 좀 더 적은 수준입니다.
그렇죠. 이제 세금을 제외하고 이제 실수령액에 있어서는 이 정도 가치가 거의 맞먹는 수준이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 과연 애런 저지 선수의 또 선택은 어떻게 될지.
음, 음,
근데 사실 이제 프리먼의 사례에서 보이듯이 뭐 실수령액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제 선수 입장에서는 계약 총액 혹은 이제 계약 기간 요런 거 규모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 자이언츠가 이 저지 선수 영입 전에 또 어떤 이 태도로 또 입장 이 바꿀지 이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다저스가 진짜 팔 년 계약 주겠어요?
음, 음. 그렇죠. 음, 그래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사 년, 아휴,
아, 다저스는 가능성이 없고, 만약에 자이언츠가 이제 저지한테 오퍼를 했을 때 양키스가 카운터 오퍼를 할 가능성은 분명히 있는 상황이니까 사실 지금까지 밝혀진 삼억 삼천칠백만 달러는 말 그대로 저지의 시작가라고 보면 됩니다.
네. 음, 시작점.
그랬을 때 팔 년 연평균 사천만 달러는 진작에 넘었어요.
음.
이제 그 이상까지 바라볼 수 있는 에런 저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저지의 행선지 그리고 이제 계약 규모는 어느 정도인지 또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저희는 또 다음 컨텐츠를 통해서 다시 돌아오겠다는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